자, 오늘은 교과서에 나오는 창의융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창의융합 문제를 풀 때 일단 쫄아요. 왜냐하면 문장이 기니까. 문장이 길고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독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쪼는데 쫄지 말고 그냥 열심히 읽으세요. 읽어가지고 뭐에 해당하는 문제를 뽑아내야 되는지, 뭐에 해당하는 것을 뽑아내야 되는지 중점을 두고 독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만 힌트가 있다면 오늘 다룰 것은 하여튼 2차 방정식 파트에 있는 창의융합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걸 읽고 뭐 2차 방정식을 세워야 되구나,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좀 더 편하겠죠. 아무튼 이게 그림이 있다고 해서 문장이 길다고 해서 나는 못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쫄아서 포기하거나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 무조건 여러분들 수학 실력이 늘려면은 붙잡고 매달려야 됩니다. 계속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그러한 과정들이 여러분들이 더욱더 수학을 잘하도록 그 성장을 시키는 어떤 밑거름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부딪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려고 시도하세요. 모르겠다라고 하고 가만히 있지 말고요. 알겠죠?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자, 1번을 풀어볼게요. 1번을 푸는데 아래와 같이 1부터 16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원판에 화살을 던져 맞힌 칸의 수를 다음 2차 방정식의 네모 안에 써놓고 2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자, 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석을 해드릴게요. 밑에 원판이 있는데 여기에 뭐 다트를 던지든지 뭘 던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뭐 꽂힐 텐데, 만약에 여기에 제가 1부터 6까지 16까지 있는데 제가 뭐 다트를 던져가지고 2에 맞았어요. 그러면 이 2의 값이 어디로 가느냐? 이 네모 안에 들어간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지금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2차 방정식 푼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자연수인 해에 해당하는 수의 개수만큼, 자, 자연수인 해에 해당하는 수의 개수만큼이라고 하는데요. 해가 자연수도 나올 수도 있고 음수도 나올 수 있겠죠. 그 중에서 자연수에 해당하는 그 수의 개수만큼 상품을 많이 상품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원판에 어떤 수가 적힌 칸을 맞춰야 상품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지를 말하라고 합니다. 단 2차 방정식을 풀어서 자연수인 해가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상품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자연수인 해가 나오는 그러한 경우에서 골라야 되고요. 그 중에서 이 자연수인 해가 가장 큰 값을 구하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진짜 이게 만약에 학교 시험 문제 이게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냐면, 이 문제는 바로 버뜩 이해가 안 되면 남겨두고 가장 마지막에 푸는데 1에서 16까지 다 대입해서 구하세요. 정말 100점을 노린다면. 그러면 다른 문제는 충분히 빨리 풀어야 되겠죠. 자, 이거 무식하게 1에서 6, 16까지 다 대입해서 풀어도 됩니다. 네모 안에 다 넣어가지고 풀어도 되는데, 이제 우리는 좀 더 수학자적 자세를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뭐 네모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네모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저기 우리가 지금 자연수인 해에 집중을 한다면 우리가 x값은 도대체 얼마가 나오느냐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네모가 뭔지 모르니까 당연히 인수분해를 해서는 해를 구할 수 없겠죠. 하지만 우리가 근의 공식을 사용한다면 대충 x는 뭐 얼마다 라고 대충 나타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근의 공식을 한번 사용해 보겠는데 이 x의 계수가 짝수잖아요. 그래서 짝수 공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자, 짝수 공식을 사용하기에 앞서서 a는 얼마인지 b는 얼마인지 한번 표시를 할게요. 여기서 자, a는 1이고요. 자, b'이죠. 반틈 b'은 마이너스 1이고요. 자, c는 네모가 되겠습니다. 자, 반근의 공식은 어떻게 되죠? a분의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잖아요. 자, 여기 하나씩 대입하겠습니다. a는 1이니까 분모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b'은 마이너스 1이죠. 자, b'은 오른쪽에 적을까요? 자, b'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괄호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은 1이 되겠죠. 1 마이너스, 자, ac인데 a는 1이니까 필요 없고 곱하기 네모가 되겠네요. c 네모. 자, 한번 적을게요 또. 즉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네모로 정해지는구나. 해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네모에 들어갈 수에 따라서 뭐 값이 되겠죠. 자, 근데 잘 봐요. 이 자연수, 이 해가 뭐가 돼야 됩니까? 일단은 자연수가 돼야 되죠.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말은 이 우변에 해의 값인데 루트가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근호가 없어야 되겠죠. 근호가 없어야 한다는 것은 이 1 마이너스 네모가 어떤 수의 제곱인 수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다시 말하면 x는 자연수인 해기 때문에 이 루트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루트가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 1 마이너스 네모가 바로 어떤 수의 제곱인 수여야지만이, 어떤 수의 제곱인 수여야지만이 여기 뭐야 x가 자연수인 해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적어도 뭐 음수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루트는 없어야 되니까 루트가 있다면 절대로 자연수가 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1 마이너스 네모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네모는 뭐가 돼야 됩니까? 제곱인 수가 돼야 되니까 작은 것부터 적읍시다. 1의 제곱은 1, 2의 제곱은 4, 3의 제곱은 9, 4의 제곱은 16, 5의 제곱은 25, 땡땡땡땡땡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무한정이죠. 근데 잘 보면, 자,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이 네모는 무슨 값이 될 수 있냐면은, 자, 지금 이게 이래 합시다. 자, 다시 마이너스 네모는 1이 이항한 값이죠. 1이 이항하면 얼마예요? 0. 1이 이항했으니까 3. 1이 이항했으니까 3이고, 그 다음에 9에서 8, 그 다음에 15, 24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잠깐만, 쌤이 뭐 실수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마이너스 AC. 아, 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쌤이 실수했어요. 자, 잘 봅시다. 제가 처음부터 완전 실수했는데요. 여기서부터 실수했습니다. 잘 보면 C의 값은 네모가 아니에요. 야, 이게 이래두다가 실수했는데, 자, 이거 보면 C의 값은 마이너스 네모죠. 자, 마이너스 네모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고칠게요. 잘 따라오세요. 자, 쌤 같은 실수는 하지 말라고 이 영상을 편집하지 않겠습니다. 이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실수하지 마세요. 잘 보시고. 자, C는 그냥 네모가 아니라 마이너스 네모였습니다. 자, 마이너스 네모 고칠게요. 자, 이게 마이너스 네모다 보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의 공식을 사용하면 마이너스 AC가 마이너스 A는 1이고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네모니까 이거는 플러스 네모가 되지 않겠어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네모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네모가 아니라 여기도 플러스 네모가 되겠고요. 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1 플러스 네모가 1, 4, 9, 16, 25 땡땡땡이라는 어떤 제곱인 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이너스 네모가 아니고 그냥 네모겠네요. 그러면 네모가 될 수 있는 값은 뭐가 됩니까? 1을 이항시키면 0, 3, 8, 15, 24가 되겠죠. 그런데 잘 보면 네모의 범위가 정해져 있어요. 네모는 1에서 16까지죠. 네모는 1에서 16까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0 제끼고요. 24 제끼고 들어갈 수 있는 건 뭐다? 네모는 3, 8, 5, 3, 8, 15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네. 자, 일단 저 위에 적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적을게요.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네모이고요. 1 플러스 네모는 <clears throat> 1 플러스 네모는 아이, 쌤 계속 실수하네요. 네모는 다 구했죠, 우리가. 네모는 3, 8, 15까지의 숫자 중에 이런 숫자들을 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네모가 3일 때, 네모가 8일 때, 네모가 15일 때 하나씩 하나씩 구해서 x의 값이 자연수인 해가 어떤 수가 가장 큰 것인지를 구하면 되겠어요. 자, 네모에 3을 집어넣겠습니다. 네모가 3, 네모는 3 대입하면은 자, x는 얼마가 돼요? 1 플러스 마이너스, 자, 3을 대입하면 이게 4가 되죠. 그러니까 2가 되겠습니다. 루트 4는 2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자연수 x는 1 더하기 2인 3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자연수 x 3이 나오면 얘는 상품을 3개 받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모는 8을 대입할게요. 8 대입. 네모는 8을 대입하면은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니까 3이 되겠죠. 그러면 자연수 x는 뭐예요? 4가 되겠고요. 그럼 얘는 4개 받는 거예요. 자, 네모 15 대입하겠습니다. 15 대입. 처음부터 당연히 눈치 빠른 사람은 15를 먼저 대입했을 거야. 왜냐면 이게 플러스니까. 그러면 x는 뭐가 되죠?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이니까 4가 되겠죠. 자, 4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잠깐만요. 자, 4가 되기 때문에 x는 자연수 x는 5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x, 자연수 x가 5가 나오니까 얘는 상품을 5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때 네모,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자연수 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원판에 어떤 수가 적힌 칸을 맞춰야지 이렇게 상품을 5개 제일 많이 얻느냐를 맞추는 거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뭐가 되겠죠? 15가 되겠습니다. 원판에서 이 15를 맞춰야만이, 15를 넣어야만이 자연수 해가 나오고, 그리고 가장 큰 자연수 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상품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약간 좀 복잡해 보이는데 처음에 제가 근의 공식을 사용할 때 좀 실수했던 부분이 있고요. 이 C를 마이너스 네모가 아니라 네모로 뒀기 때문에 약간 좀 이상하게 나왔던 부분 때문에 좀 헤맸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만 잘 지킨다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대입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연수 x를 쉽게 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1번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자, 2번 하겠습니다. 인도의 수학자 바스카라는 수학 문제를 시로 제시한 것으로 유명하다. 바스카라가 쓴 책에 실린 2차 방정식과 관련된 다음 시를 읽고 숲속에 있는 원숭이는 모두 몇 마리인지 구하시오. 자, 끝까지 읽어볼게요. 숲속에 원숭이 무리가 신나게 놀고 있네. 그 무리의 8분의 1의 제곱은 숲속을 날뛰며 돌아다닌다네. 산들바람이 불 때마다 캬캬 소리를 서로 외친다네. 남은 원숭이는 12마리. 거참, 원숭이는 숲속에 모두 몇 마리나 있는 것인지. 자, 지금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숲속에 있는 원숭이가 모두 몇 마리인지. 자, 여기서도 이제 모두 몇 마리인지 구하고 싶어 하죠, 이 사람이. 문제가 이건데, 그러면 x를 모두 몇 마리인지에 중점을 둡시다. 이걸 x로 둡시다. 모두 몇 마리인지. 자, 그렇게 하면 이 무리 중에 8분의 1의 제곱은 날뛰며 돌아다니고 남은 애들은 12마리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힌트로 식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 자, 뭐냐면 한 무리가 x마리 있었다면 그 중에 8분의 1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8분의 x로 만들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요거에 제곱을 하면 되겠죠. 전체 제곱. 그리고 남은 애들이 몇 명이에요? 12마리죠. 얘들을 전부 다 합치면, 그러니까 날뛰며 돌아다니는 애들이랑 그 다음에 그냥 남은 원숭이들이랑 합치면은 모두 몇 마리? 처음이었던 그냥 X마리가 나올 거란 말입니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끝났죠. 자, 식을 세웠으니까 풀어보겠습니다. 좀 깨끗하게 적겠습니다, 제가. 자, 8분의 x. 자, 8분의 1이니까 x에 8분의 1을 곱했습니다. 이것의 제곱하고 남은 애들을 12마리를 다 더하면 원래 x마리가 될 거라고 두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지울게요. 차례대로 써나가야 되니까 약간 옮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제곱을 풀읍시다. 자, 그러면 64분의 x제곱 플러스 12는 x가 되고요. 이게 분수가 있으면 하기 힘들다 그랬죠. 그래서 양변을 64로 곱할게요. 곱하면 x제곱, x제곱 이렇게 맞나? 아, 12에 64를 곱해야 돼? 일단 제가 그냥 적겠습니다. 12 곱하기 64. 12 곱하기 64. 이건 64x죠. 64x입니다. 정리합시다. 64x 이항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4x 플러스 12 곱하기 64는 0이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걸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아, 이거 숫자가 식을 세우는 거는 별거 아니었는데 인수분해하기가 되게 빡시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인수분해도 할 수 있는데 이 문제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인수분해가 되긴 되거든요. 이렇게 조합을 하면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당장 인수분해를 빨리 못 찾겠단 말이지. 학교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식은 다 세워놨는데 시간이 없어요. 인수분해는 못 찾겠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인수분해를 안 풀리면 그냥 근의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근의 공식을 써봅시다. 그냥 근의 공식을 쓰는데 뭘 쓸 수 있냐면은 x의 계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짝수 공식 써도 돼요. 자, 짝수 공식 사용합시다. 자, 표시는 꼭 하셔야 돼요. a는 1, 자, b'이 마이너스 32고, 자, c는 그냥 12 곱하기 64 하세요. 뭐 나중에 계산할 때 계산할 값이라도 이게 약분되고 뭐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렇게 그냥 놔둡니다. 그럼 짝수 공식은 자, x는 뭐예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잖아요. 자, 그러면 는, 자, a는 1이니까 안 적어도 되고요. 자, b prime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마이너스 32는 그냥 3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될 것 같고요. 야, 이것도 복잡하네. 합시다. 자, 32의 제곱이 마이너스 32의 제곱이니까 뭐 어쨌든 32의 제곱이랑 똑같죠? 32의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a는 1이고 c는 12 곱하기 64죠. 자, 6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자, 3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거 좀 묶어내겠습니다. 자, 64는 32 곱하기 2죠. 잘 봐봐. 64는 32 곱하기 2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변형할 수 있겠죠. 조금 보여줄게요. 32의 제곱 마이너스 12 곱하기 2는 24. 24 곱하기 32 해도 되나요? 자, 그리고 이거를 32로 묶어내겠습니다. 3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2로 묶어내면 이거 32 남아있죠. 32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24가 되겠네요. 좀 더 간단해졌네요. 자, 32로 묶어냈다는 말은 각 항을 32로 나눴으니까 32의 제곱은 32가 되었고 24 곱하기 32는 32로 나눴으니까 32가 약분되어서 마이너스 24가 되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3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32 빼기 24는 얼마죠? 6, 8 8이죠. 아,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이제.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게 제가 중단원이랑 창의융합 문제 따로 찍은 걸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연달아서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많이 힘들어요 제가. 자, 그러면 이거는 32 곱하기 8이 되겠네요. 아까보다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자, 32 곱하기 8은 이거 딱 보이나요? 자, 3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봅시다. 이거 4 곱하기 8이죠. 32는 4 곱하기 8인데 이거는 그럼 8의 제곱이 되겠네. 그지? 4는 2의 제곱이죠. 아, 이거 루트 깨고 나옵니다. 그러면 뭐예요? 32 플러스 마이너스 2 곱하기 8 이니까 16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2 더하기 16인 48 또는, 원래 이렇게 적으면 안 되는데 제가 그냥 적을게요. 32 빼기 16인 16이 되겠습니다. 즉 원숭이는, 자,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 원래 이 식에서 인수분해를 해서 구할 수도 있었겠죠. 인수분해를 해서 구할 수도 있었는데 인수분해를 하려고 하니까 딱히 숫자가 잘 안 떠오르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짝수 공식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 짝수 공식을 썼는데 여기서 약간 선생님이 스킬을 썼죠. 좀 더 숫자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건 32의 제곱이고 이건 12 곱하기 64다 보니까 64를 32 곱하기 2로 변형을 했고요. 그리고 32로 이렇게 묶어내서 좀 더 이제 셈을 좀 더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32 곱하기 8을 이제 2의 제곱 곱하기 8의 제곱으로 나타내었고 이게 루트를 깨고 나오게 한 다음에 48 또는 16을 구했다는 말이죠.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잠깐. 그러면 정답부터 얘기할게요. 그러면 원숭이는 뭐예요? 48마리 또는 16마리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2차 방정식이다 보니까 해가 두 개 나왔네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게요. 지금 이게 x의 계수가 1이잖아요. 근데 이제 답을 다 구하고 나니까 48과 16이 나온 걸로 봐서 인수분해를 만약 했다면 이 12 곱하기 64는 48 곱하기 16으로 나타낼 수 있었을 겁니다. 48 곱하기 16, 그리고 이 64도 48과 16의 합으로 나왔으니까 자, x-48, x-16으로 인수분해가 됐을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숫자가 크면 여러분들 인수분해 하기가 저기 버뜩버뜩 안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근의 공식을 써버리세요. 그러면 좀 더 손쉽게 구할 수도 있겠죠. 지금 근의 공식을 쓰고도 숫자가 좀 많이 컸었는데 선생님처럼 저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저렇게 숫자를 좀 인수분해를 통해서 숫자를 좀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면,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학생들이 가지고 있으면 더 빨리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은 이렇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 풀겠습니다. 자, 조선시대 수학자 홍정하 씨라고 있는데 자, 뭐 언제 돌아가신지는 모르네. 물음표로 되어 있는 걸 봐서 살아있을 수도 있겠죠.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제가 마지막 문제라서 지금 정신이 혼미합니다. 어쨌든 이 사람이 쓴 구일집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런 문제가 실려 있대요. 문제를 읽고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 자, 그러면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로 둬야 될 것 같아. 자, 크고 작은 두 개의 정사각형이 있는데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468 평방자이고, 자, 이게 평방자 우리가 처음 들어보는데 뭐 넓이의 단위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모르지만 뭐 제곱센티미터 대신에 조선시대 때는 이런 평방자를 썼나 보죠. 그래서 나중에 단위야 이거를 쓰면 되는 거고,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6자만큼 길다. 자, 여기서 또 자가 나오죠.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조선시대에서 뭐 센티미터나 미터 대신에 쓰는 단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 단위를 쓰는 거야. 넓이일 때는 평방자를 쓰고 길이일 때는 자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힌트가 나왔죠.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6자만큼 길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로 뒀으니까 큰 정사각형의 자, 한 변의 길이인데 그냥 길이라고 적을게. 길이는 x 플러스 6 아닙니까? x 플러스 6 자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인가인데, 자, 우리가 이제 힌트가 뭡니까? 두 정사각형의 넓이 합이 468 평방자니까 이걸로 식을 세우면 되겠죠. 뭡니까? 일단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는 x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x 플러스 6의 제곱이 되겠죠. 이것의 합이 얼마가 됩니까? 468이 된다는 얘기예요. 468이 된다는 얘기고, 자, 그러니까 이제는 이거를 풀면 되겠죠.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자, 전개합시다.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36은 468. 아, 또 숫자 크네요. 자, 일단 2x제곱 플러스 12x 넘어와. 그러면 마이너스, 자, 468에서 36을 뺍시다. 2, 3, 4, 432인가요? 오케이. 마이너스 432는 0이 되고요. 자, 모두 다 짝수니까 양변을 2로 나눕시다. 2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216 맞나? 216은 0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인수분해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이제 이 문제는 끝이 납니다. 1, 1, 자, 곱해서 216이 나오고 더해서 6이 나오는 거 모르겠죠. 자, 그러면은 이것도 근의 공식 사용하면 돼요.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이 근의 공식 사용해도 또 숫자가 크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근의 공식을 사용하지 않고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구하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뭘 곱해서 216이 나온지 모르겠잖아. 뭐 숫자를 조합하고 싶은데, 그러면 해볼 수 있는 방법이 216을 소인수분해 하세요. 소인수분해서 216의 약수들을 구한 다음에 그 약수들을 다시 좀 조합을 해보는 거지. 자, 그러면 216을 소인수분해 할게요. 큰 숫자로 소인수분해 합시다. 일단 15, 아니 10이 아니고, 아 뭐야, 2로 합시다. 2 1 1 0 8. 아, 머리가 안 돌아가요 지금. 이것도 2 5 4. 이거 3이다. 6으로 합시다. 아, 6 말고 9로 합시다. 9로 하면 6이 나오죠. 그러면 자, 216은 소인수분해를 하니까 9는 3의 제곱이죠. 6은 2 곱하기 3입니다. 그러니까 2가 하나, 둘, 셋, 3개 있죠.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네요. 자, 216을 소인수분해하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니까 이 숫자들을 이용해가지고 이 숫자들을 이용을 해서 곱을 하면 하여튼 216이 나오는 건 맞으니까 어떤 숫자 이 합이 합치거나 이제 빼가지고 x의 계수인 이 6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을 한번 골라내보자는 거죠. 그렇게 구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뭐 이건 8 곱하기 이제 27인데 8이랑 27은 숫자를 조합해서 6이 절대 나올 수 없죠. 그래서 3을 하나 빌려와 볼까요? 여기서 3을 하나 빌려면 8 곱하기 3 하면 24가 되고요. 그럼 3이 제곱만 남는데 그럼 9인데 이것도 꽤 큽니다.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여기서 2의 제곱 하나 가져오고요. 여기서 3을 하나 가져옵니다. 그러면 지금 남은 게 뭐예요? 여기 또 2 하나 남았고 여기 3의 제곱이 남았죠. 비슷할 것 같은데. 그죠? 지금 이해했어요? 여기에서 내가 2의 제곱 가져왔고 3을 하나 가져왔으면 여기 2 하나 남았고 3이 2개 남았죠. 그러면 이거의 곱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4 곱하기 3이니까 12고 2 곱하기 9니까 18이네요. 아, 운 좋게 찾았습니다. 12랑 18을 조합해서 6이 나올 것 같잖아. 그럼 일단 12, 18 적으세요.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곱하면 216이 나옵니다. 왜? 12와 18은 216의 약수거든. 소인수분 했는 값이니까, 그지? 그리고 이 6이 나오려면은 18에서 12를 빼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 인수분해도 이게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쌤은 지금 운 좋게 바로 찾았는데 만약 이게 진짜 안 되면은 여러분들 이거 빨리 안 되면 뭐라고? 근의 공식 쓰세요. 그리고 지금 x의 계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짝수 공식 사용하면은 빨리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루트 안 또 아마 이런 문제는 자연수가 나오기 때문에 루트 안이 제곱, 어떤 수의 제곱인 수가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x, 자, 이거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12, x 플러스 18은 0이 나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는 12 또는 x는 마이너스 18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길이 단위니까 x는 0보다 커야 되죠. 그죠? 그래서 힘으로 x는 얼마입니까? 12고요. 그래서 끝까지 적읍시다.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자, 여러분들 이게 단위 뭐예요? 단위. 자, 아까 넓이가 평방자였고 길이는 자라고 표현을 했죠. 읽어보니까. 그래서 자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길이 얘기하니까 12자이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요. 됐죠? 자, 정답은 일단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12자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이렇게 풀면 되겠어요. 차근차근히 읽어보고 풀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번 창의융합 문제는 식을 세우기는 좀 쉬웠는데 숫자가 되게 복잡하게 나왔네. 이거 숫자 구하다가 다 볼일 보겠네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풀면은 다 풀립니다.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신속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꾸준히 하도록 합니다. 자, 반드시 이 풀이를 보고 뺏기는 것이 아니라 이 풀이는 그냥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풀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 거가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2차 방정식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